좋은 아침. 책 읽어주는 구스파파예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너를 위해. 오빠, 일어나. 왜 이렇게 늦잠을 자? 아, 오늘 학교도 안 가는데 뭐. 난 더 자고 싶어. 음. 아우, 난 배도 고프고 심심해. 그러면 뭘 좀 먹고 자. 혼자 뭘 먹고 싶진 않아. 그리고 지난밤에 별로 못 잤어. 그런데 졸리지도 않아. 아? 졸리지 않아? 왜? 어젯밤에 본 영화가 자꾸 떠올라서 못 잤어. 영화 무지 재밌었는데. 그렇지? 나는 영화에서처럼 옛날로 가는 모험을 해보고 싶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고생만 한다면 나도 가보고 싶긴 해. 오빠, 영화에 그런 모험이 없으면 무슨 재미야? 일어나 봐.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일단 뭘 좀 먹어. 어? 무슨 계획인데? 우리도 해보는 거야. 옛날로 가보는 거지. 그건 안 돼. 넌 아직 어려서 뭘 몰라. 우리가 본 건 영화일 뿐이야. 영화를 사실과 착각하다니. 그래, 그건 영화야. 그러나 우리도 영화에서처럼 할 수 있어. 난 확신해. 영화에서도 옛날로 갈 때 거품 같은 말도 안 되는 걸 사용하진 않았잖아. 아, 뭔 소리야. 영화의 주인공들이 마법전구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마법전구에서 온 손을 얹고 눈을 꼭 감고 진짜 진짜 간절히 진심으로 정성스럽게 각오로 보내달라고 하면 갈 수 있어. 그래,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 그런데 안 될걸. 오빠, 그러지 말고 한번 해보자. 야, 말도 안 돼. 왜 이래. 정신 차려. 오빠, 한번 해보자, 제발. 아, 자. 아, 진짜 왜 이래 귀찮게. 에, 아, 알았어, 좋아. 네가 이렇게 사정한다니. 그래, 딱 한 번이야. 실패하면 다시 안 한다. 약속해.
알았어. 마법전구 가져올게. 자, 함께 소원을 빌어보자. 좋아. 전구에 손을 얹고 눈을 감아. 내가 셋을 하면 함께 소원을 빌자. 자, 하나, 둘, 셋. 과거로 여행하고 싶어요. 과거로 여행하고 싶어요. 우리는 과거로 여행을 하고 싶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오빠? 몰라, 네가 헷갈리게 하잖아. 오빠, 밖에 무슨 일이 있나 나가보자. 아, 왜 이리 소란이야. 서서 차분히 소원을 빌든지 아니면 나가보든지 같이 나가보자. 아, 그래. 그럼 나 먼저. 어? 이게 뭐지? 어? 오빠가 문 열기 전에 내가 먼저 나가볼게. 어? 문은 열려있는데? 이리 와봐. 네가 뭘 보길 바라는지 모르지만 깜짝 놀랄걸? 와, 정말 아름답다. 천국에 온 것 같아. 그런데 거리랑 건물이 다 어디로 갔지? 정말 천국 같아. 알록달록 예쁜 색깔에 정말 아름답고 깨끗하고. 어, 그런데 저 이상한 것들은 뭐지? 어, 여긴 도대체 어디야? 오빠 나 기분이 이상해. 그런데 무서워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아름다운데 무서울 게 뭐 있어. 무서워하지 마. 아름다운 건 무서울 수 없어. 저 뭐 이상한 게 뭔지 가서 한번 보자. 아마도 이 세계 사람들인가 봐. 그런데 이상하게 생겼어. 아마도 우리가 수천 년 뒤로 왔나 봐. 저 큰 기계를 봐. 이상한 소리는 저기서 났어. 기계가 집을 빨아들여 삼키고 있어. 다른 기계는 새 집을 내뱉고 있는데, 아, 저기 저 기계가 곧 우리 집까지 다가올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집을 삼켜버릴 거야. 아, 무서워. 그런 소리 해마. 우리 집을 삼키면 어떡하지? 놓아두어서는 안 돼. 어떻게 해봐. 저 기계를 어떻게 막어. 저 사람들과 저 기계를 이길 수는 없어. 아, 이걸 어떡하지? 그래도 어떻게 좀 해봐. 오빠는 나보다 어른이잖아. 내가 어떻게 해. 나도 너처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돼? 자, 우리 돌아가자. 나 현재로 가고 싶어. 어서. 자, 자, 여기 봐. 저기 저거 꽃, 꽃인가? 뭐지? 저기서 거품처럼 빛이 나고 있어. 그리고 따뜻한 기운이 나와. 저것이 우리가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자, 따, 따뜻하고 빛이 나니까 눈을 감자. 그리고 소원을 빌어. 자, 하나, 둘, 셋.
우린 돌아가고 싶어요. 우리 집으로 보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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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제 이상한 소리가 안 들려. 눈 떠봐. 아, 됐다. 우리 집이다. 이제, 이제 아무 문제 없겠지? 아마도 그럴 거야. 밖에 나가보자. 어, 모든 게 예전이랑 똑같다. 어, 정말 다행이야. 와, 만세. 감사합니다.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우리 집 벽이랑 문이랑 왜 이렇게 좋아? 정말 정말 좋아. 키키가 삼켜버렸으면 어쩔 뻔했어. 그런 말 하지 마. 생각도 하기 싫어. 오빠, 나 할 말 있는데. 어? 소원을 빌 때 마음속으로 미래로 가고 싶다고 빌었어. 상관없어. 난 네가 원하는 대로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 역시 우리 오빠야. 우리 오빠 최고.